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색채가 없는 다자키쓰쿠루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라는 책을 읽어드릴 거예요. 대학교 이 학년 칠월부터 다음해 일월에 걸쳐 다자키 쓰쿠루는 거의 죽음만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 사이 스무 살 생일을 맞이했지만 그 기념일은 아무런 의미도 없었다. 그런 나날 속에서 그는 스스로 생명을 끊는 것이 무엇보다 자연스럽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왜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지 못했는지 지금도 그는 이유를 잘 모른다. 그때라면 삶과 죽음을 가르는 문지방을 넘어서는 일 따위 날달걀 하나 들이켜는 것보다 간단했는데. 스쿠루가 실제로 자살을 시도하지 않은 것은 어쩌면 죽음에 대한 마음이 너무도 순수하고 강렬하여 거기에 걸맞은 구체적인 죽음의 수단을 마음속에 떠올릴 수 없어서였을지도 모른다. 구체성은 오히려 부차적인 문제였다. 만일 그때 손에 닿는 곳에 죽음으로 이어지는 문이 있었다면 그는 거침없이 열어젖혔을 것이다. 깊이 생각할 것도 없이 말을 하자면 일상의 연속으로서. 그러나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는 가까운 곳에서 그런 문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때 죽었더라면 좋았을지도 몰라. 스쿠루는 자주 그런 생각을 했다. 그랬더라면 지금 여기 있는 세계는 존재하지 않았다. 그건 매혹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들었다. 여기 있는 세계가 존재하지 않게 되고 여기에서 현실이라 부르는 것들이 현실이 아니게 된다는 것. 이 세계에 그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유로 자신에게 이 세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그러나 동시에 자신이 그때 왜 그렇게까지 죽음의 턱밑에 다가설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 또한 스쿠루는 잘 모른다. 구체적인 계기가 있었다고는 하나 죽음에 대한 동경 이외 이렇게까지 강렬한 힘으로 반년 동안이나 자신을 휘감았을까? 휘감았다. 그렇다. 참으로 정확한 표현이다. 거대한 고래에게 먹히고도 그 뱃속에서 살아남은 성서의 인물처럼 스쿠루는 죽음 위, 죽음의 위 속에 빠져 그 어둡고 끈적끈적한 공동 안에서 시간의 흐름조차 망각한 나날을 보내야 했다.
그는 그 시기를 몽유병자로서 또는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자로서 살았다. 해가 뜨면 눈을 뜨고 이를 닦고 손이 닿는 대로 옷을 걸치고 전차를 타고 학교에 가서 강의를 듣고 필기를 했다. 강풍을 만난 사람이 가로등에 매달리듯 그는 눈앞에 펼쳐진 시간표에 따라 움직였다. 볼 일이 없는 한 아무에게도 말을 걸지 않고 혼자 사는 방으로 돌아오면 바닥에 앉거나 벽에 기댄 채 죽음에 대해 또는 삶의 상실에 대해 끝도 없이 생각했다. 어두운 심연이 그의 눈앞에서 크게 입을 벌린 채 지구의 중심까지 곧장 뻗어 있었다. 보이는 것은 오로지 짙은 구름으로 소용돌이치는 허무였으며 들리는 것이라고는 고막을 압박하는 깊은 침묵이었다. 죽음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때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신문도 읽지 않고 음악도 듣지 않고 성욕조차 느껴지지 않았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도 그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 방에만 틀어박혀 지내다 피로해지면 밖으로 나와 근처를 하염, 하염없이 걸었다. 또는 역으로 가 벤치에 앉아서 들어오는, 들어오고 나가는 전차를 언제까지나 바라보았다. 매일 샤워를 하고 깨끗이 머리를 감고 일주일에 두 번 세탁을 했다. 청결 또한 그가 매달리는 기둥 가운데 하나였다. 세탁과 목욕과 양치질, 먹는 일에는 거의 관심이 없었다. 점심은 학교 식당에서 해결했으나 그때 말고는 거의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않았다. 배가 고프면 가까운 슈퍼마켓에서 사과나 채소를 사다가 깨물었다. 아니면 맨 식빵을 먹고 우유를 종이팩째로 마셨다. 잘 시간이 되면 위스키를 마치 약처럼 조그만 잔에 한 잔 마셨다. 고맙게도 술이 세지 않은 체질이라 소량의 위스키가 아주 간단히 그를 잠의 세계로 이끌어 주었다. 당시 그는 꿈이라고는 꾸지 않았다. 설령 꾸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의식에 떠오르는 순간부터 아무런 단락도 없는 밋밋의 의식의 비탈에서 허무의 영역을 향해 미끄러져 내렸다. 다자키쓰쿠루가 그렇게나 강렬하게 죽음에 이끌렸던 계기가 무엇이었는지는 명백하다. 어느 날 그는 오랫동안 친하게 지냈던 네 명의 친구들에게서 우리는 앞으로 널 만나고 싶지 않아. 말도 하기 싫어. 라는 절교 선언을 받았다. 단호하게, 타협의 여지도 없이 갑작스럽게.
그리고 그렇게 가차없는 통보를 받고 통보를, 통고를 받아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했다. 그 또한 묻지 않았다. 네 명은 고등학교 시절 친구였고 스쿠루는 고향을 떠나 도쿄에서 대학을 다녔다. 그러므로 그룹에서 추방당한다고 해도 일상생활에 불편한 일이 없었다. 길에서 그들과 마주쳐 어색할 일도 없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논리적으로 보았을 때 그럴 따름이다. 그 네 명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음으로써 스쿠루가 느끼는 아픔은 오히려 과장되고 더 절박한 모습을 띠었다. 소외감과 고독은 몇백 킬로미터의 길이의 케이블로 변했고 거대한 윈치가 그것을 팽팽하게 조였다. 그리고 그 팽팽한 선을 통하여 판독하기 힘든 메시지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전해져 왔다. 그 소리는 나무 사이를 불어가는 질풍처럼 강도를 바꾸어가며 웅웅 단속적으로 그의 귀를 찔렀다. 다섯 명은 나고야시 교외에 있는 공립고등학교에서 같은 반이었다. 남자가 셋, 여자가 둘. 일 학년 여름에 자원봉사 활동을 하다가 친해져서 학년이 바뀌고 반이 바뀐 뒤, 바뀐 후에도 변함없이 한 그룹으로 뭉쳤다. 사회 과목의 여름방학 과제로 주어진 활동이었지만 정해진 기간이 끝난 다음에도 그 그룹은 자발적으로 활동을 계속했다. 봉사활동 외에도 휴일이면 다같이 하이킹을 가거나 테니스를 치거나 지다반도까지 수영을 하러 가거나 누군가의 집에서 같이 시험 공부를 했다. 또는 딱히 장소를 가리지 않고 모여 앉아 얼굴을 마주하고 끝도 없이 이야기를 나누었다. 주제를 정하고 이야기한 것은 아니었지만 화제가 끊이는 법이 없었다. 다섯 명이 만난 것은 우연이었다. 봉사활동 과제에는 선택지가 몇 가지 있었는데 일반적인 학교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는 초등학생을 모아 과외를 하는 것도 그 가운데 하나였다. 성당 부설학교의 서른다섯 명으로 구성된 한 반에서 그 프로그램을 선택한 학생은 그들 다섯뿐이었다. 다섯 명은 나고야시 근처에서 열린 사흘짜리 여름 캠프에 참여했다가 아이들과 아주 사이가 좋아졌다.
그들은 캠프 활동 사이사이 짬을 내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생각이나 사람됨을 이해하게 되었다. 희망을 이야기하고 가슴에 품은 문제들을 고백했다. 그리고 여름 캠프가 끝났을 때 다섯 명은 제각기 나는 지금 올바른 장소에서 올바른 친구를 만났다 라고 느꼈다. 자신이 다른 네 명을 필요로 하고 다른 네 명 또한 자신을 필요한다는 조화로운 어울림의 감각이었다. 그것은 우연한 행운이 불러온 화학적 융합 같은 것이었다. 같은 재료를 갖추고 아무리 철저히 준비한다 해도 같은 결과가 결코 두 번 나올 수는 없을 것이다. 그 후에도 그들은 한 달에 두 번꼴로 주말에 만나 방과 후 학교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책을 읽어주고 같이 운동을 하며 놀았다. <clears throat> 또한 정원에 풀을 베기도 하고 건물에 페인트칠을 하거나 놀이기구를 고치기도 했다. 그런 활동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이 년 반 정도 이어졌다. 남자 셋, 여자 둘이라는 구성 자체가 처음부터 얼마간의 긴장을, 얼마간의 긴장을 일으키는 요소를 내포했을지도 모른다. 이를테면 남녀 둘씩 커플을 이룬다 하면 하나가 남는다. 그럴 가능성이 늘 그들 머리 위에 작고 단단한 삿갓구름처럼 드리워 있었을, 드리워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일어날 낌새조차 보이지 않았다. 우연이라고 할까, 다섯 명은 모두 대도시 교외의 중상류 가정에서 자랐다. 부모는 이른바 베이비붐 세대로 아버지는 전문직이거나 대기업 사원이었다. 자식 교육에는 돈을 아끼지 않는 계층이었다. 가정 또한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평온하고 이혼한 부모도 없었으며 어머니는 거의 집에 있었다. 학교는 대학 진학률이 높은 명문고에서 성적 수준도 꽤 높았다. 생활 환경으로 볼 때 그들 다섯은 차이점보다 공통점이 더 많았다. 또한 다자키 스쿠루를 제외한 다른 넷에게는 아주 사소하고 우연한 공통점이 있었다. 이름에 색깔이 들어있었던 것이다. 남자 둘은 성이 야카마스. 어, 남자 둘은 성이 야카마스와 오우미, 여자 둘은 성이 시라네와 구로노였다. 다자키만이 색깔과 인연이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다자키는 처음부터 미묘한 소외감을 느꼈다. 물론 이름에 색깔이 있건 없건 그 사람의 인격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다. 그건 잘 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애석하게 생각했고 스스로도 놀란 일이지만 꽤 상처를 받기도 했다.
다른 넷은 당연한 것처럼 곧바로 서로를 색깔로 부르게 되었다. 아카, 아오, 시로, 구로라고. 그는 그냥 그대로 쓰쿠루라 불렸다. 만일 내게도 색깔이 있는 이름이었다면, 색깔 있는 이름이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는 수도 없이 진지하게 그런 생각을 하곤 했다. 그랬더라면 모든 것이 완벽했을 텐데 하고. 아카는 성적이 탁월했다. 딱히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모든 과목에서 탑이었다. 그렇지만 그걸 내세우지 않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친구들을 배려하곤 했다. 마치 자신의 뛰어난 두뇌가 부끄럽기라도 한 듯. 다만 키가 작은 사람에게서 흔히 볼 수 있듯 한번 마음을 정하고 나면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간단히 양보하지 않으려 했다. 이치에 맞지 않는 규칙이나 능력에 문제가 있는 교사에게 심각한 태도로 화를 내는 일이 자주 있었다. 천성적으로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라 테니스 시합에서 지면 기분이 나빠졌다. 졌다고 해서 성질을 부리는 건 아니었지만 확실히 말수가 줄어들었다. 다른 넷은 그런 그의 울컥하는 성격을 재미있어하며 놀리곤 했다. 그러면 결국 아카도 웃고 말았다. 아버지는 나고야 대학 경제학부 교수였다. 아오는 럭비부 포워드로 체격이 건장했다. 삼 학년 때는 팀에서 주장을 맡았다. 어깨가 넓고 가슴이 두꺼운 데다 이마가 널찍하고 입은 커다랬으며 코는 크고 묵직했다. 몸을 아끼지 않고 돌진하는 타입이라서 상처가 끊이는 날이 없었다. 차분히 공부하는 타입은 아니었지만 성격이 활발해서 다들 호감을 가졌다. 똑바로 눈을 바라보며 또렷한 목소리로 말을 했다. 놀랄 만큼 대식가여서 뭐든 맛있게 잘 먹었다. 욕을 하는 일이 거의 없었고 사람 이름과 얼굴을 금방 기억했다. 남의 말을 잘 들어주었고 어울리는 자리에서는 분위기를 잘 아울렀다. 스쿠루는 그가 럭비 시합 전에 둥그렇게 진을 짜서는 동료 선수들에게 힘차게 외치던 광경을 지금도 선명히 기억했다.